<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TV입니다. 예, 오늘 여주의 친구와 같이 여기 훔친고기에 와가지고요. 예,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고기를 먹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 돈은 많이는 안 쓰지만은 돈을 거의 안 쓰죠, 개인적으로는. 지금 어차피 이것저것 부분 때문에 개인적으로 돈을 쓰지 않지만은 지인과 뭐 이제 저와 이제 관계돼 있는 이제 관계자들이나 아니면은 직원 뭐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했었던 이제 저와 함께 했었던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로 돈을 아끼지는 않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인간관계가 되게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제 여주에서 지내는 친구가 연락이 와서 같이 뭐 술 한잔 하자 뭐 하자 간만에 연락이 와가지고 한 2달 만에 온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친구랑 같이 이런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오늘 어제죠. 어제 공매도를 쳤습니다. 예, 공매도를 했는데 공매도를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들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1월 사이 1월에서 한 1월 한 달 반 동안 주가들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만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주가를 올린다라는 거는 돈을 썼다는 부분인 거죠. 근데 돈을 계속적으로 쓰면서 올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돈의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를 올리고 어느 정도 횡보를 주고 주가를 올리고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고, 하지만은 지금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근래 이제 금융주 쪽에다가 이제 공매도를 친 부분인 건데, 요번에 금융주 쪽에서 배당금을 줄였더라고요. 예, 배당금 자체를 줄인 거예요. 왜냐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4대 금융에다가 배당을 받기 위해서 거의 대부분 엄청나게 사서 약 외국인들이 가져가야 할 배당 총액은 약 그때 예상가로 했을 때 배당 총액이 약 2조 7천억 정도가 됐는데, 삼성증권에서 배당금을 뭐 거의 뭐 반토막 정도, 반토막을 내버렸죠. 배당금 자체를. 예, 그러면은 다른 증권사들도 똑같이 그렇게 배당금을 줄일 거라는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 삼성증권만 지금 봐서는 시가 배당률로 따졌을 때는 은행 금리보다 지금 배당금이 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은행이 지금 적금으로 해서 어차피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막 억 단위 매매를 거의 잘 하질 않잖아요. 전문 트레이더나 전문적인 금융 지식이 없는데 뭐 큰 돈을 막 억 단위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뭐 사업을 하거나 뭐 투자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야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중요한 부분은 개인 투자자들이 뭐 많이 해봐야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뭐 이렇게 뭐 한 3천만 원, 전문적으로 뭐 기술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뭐 억 단위 매매도 하겠지만은 거의 대부분 서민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거의 보통 한 2천, 3천 뭐 많으면은 한 5천 정도 이렇게 매매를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금을 봤을 경우에 지금 적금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시가 배당률 자체가 적금보다 훨씬 더 낮다. 예, 근데 지금 시가 배당률 자체가 적금보다 낮은데 금융주에다가 금융주 자체에 메리트가 없잖아요. 예? 그렇다고 뭐 실적이 최대 실적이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 어차피 실적이 좋게 나와봐야 지금 현재 코스피나 이런 거래대금을 봤을 경우에는 그렇게 지금 이 기관 금융 투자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왜냐면은 은행 쪽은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기 뭐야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신용잔고율이 되게 낮아져 가지고 지금 거의 종목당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 신용잔고액을 보게 되면은 신용잔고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신용을 썼던 거를 거의 대부분 현금으로 상환을 했다던가 많이 그런 부분이 보여집니다.
와, 왜 그러세요, 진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시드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매매 회전을 많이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시드 금액이 컸을 경우 같은 경우는 묵혀둬야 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지만 시드 금액이 적을 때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단타 매매, 상승 포지션에다가 매수를 하고 매도 포지션으로 매도를 하고 상승 하방 돌아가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코스피는 글쎄요, 상승 추세로 갈 수밖에 없는 상승 추세라고 보기에는 약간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아마 3월부터 4월 달쯤에 되면은 미국 증시가 좀 많이 빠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면은 저 개인적인 분석이에요. 예. 그래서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개인적으로 한 2월, 3월, 4월 달쯤에는 결국에는 한 4월 달 정도 되면은 증시가 조금 하락을 해 있을 거다. 그래서 뭐 그게 뭐 얼마나 올랐다가 뺄지는 모르는 부분인 건데, 1차적으로는 모든 전 업종이 1분기 자체가 그렇게 성수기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1분기 자체가 이 비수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주가의 움직임들이 뭐 선행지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 1월부터 배당 낙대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온 그 시점을 보면은 조금 올해까지를 쭉 지켜봤을 때는 어차피 올해까지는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박스권을 그릴 것 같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친구랑 이렇게 와가지고 자리를 해야 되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